개리 형이 이제 진짜로 진지하게 할 때 노마이크로 하기 때문에 살짝 걱정이 되기도 하다. 나 같은 경우에는 뭐야? 형 마이크.
어이.
오, 뭐야. 나 노마이크인 줄 알고. 형 그 이번 판은 top에 솔직히 좀 버텨야 돼.
아, 마오카이면 이기지. 아,
그래? 첫판 자신감 좋은데? 오케이, 그러면은
마오카이는 저번 적이 없어. 근데 브라움 때문에 내가 이니시를 못 거.
그건 맞다. 그건 맞지.
그게 킹턴만 안 하면 이기지 않을까?
오케이, 확인. 아, 똥구멍 마개잖아. 무슨 소리야.
아, 안돼. 쉽지 않을 텐데.
일단은 뭐 잘 해볼게.
아, 첫판 연습 게임이 좀 빡세긴 해. 날고 기는 챌린저들 다 연습 게임 다 졌거든?
<laughs>
진짜 케인, 어니우기, 뭐 이하고, 솔 뭐 다 졌거든. 다 쓰리컨드.
아, 오케이. 나 진짜 한번 엉덩이 잘 막아볼게. 형 혹시 하다가 불편하면은 얘기해줘, 마이크. <clears throat>
뭘 불편해? 불편할 게 뭐 있어?
약간 그거 있거든. 막 방송 끄고 난 사람들은 이제 마이크 끄고 하면 오히려 본 실력 발휘하거든. 이빨 드러내는 사람들. 약간 형도 지금 순둥한 오른을 하지만 뿔이 이제 진짜로 날카롭게 뭐 약간 이러지 않을까.
그건 맞지.
어, 뭐야? 어?
답은 끝났어.
오! 오니?
방송통 고춘이.
개멋있어. 뭐 또, 아, 나 진짜 형, 나 진짜 감동했어, 형 솔킬.
그래, 기가 막혔다. 아, 원래 스펠 저렇게 빡세게 적어?
요즘 진짜 한 판 한 판 이기고 싶어가지고 계속 저렇게 적어.
어, 맞아.
요즘 보통 게임이 아니니까. 아, 이거 좀 안 좋다. 잡았다.
어, 뭐야?
안 되겠다.
아, 렉사이타, 렉사이타, 렉사이타.
오케이, 렉사이타 확인.
오, 쉣!
괜찮아, 괜찮아. 용 챙길 수 있어. 나이스.
어, 괜찮은데. 날 많이 파네. 상관없긴 한데. 이렇게 하면은 근데, 이렇게 하면 근데 잘 이기던데?
형 희생정신. 하지만 아래쪽에서 캐리해봄.
Top 오른이라 괜찮아, 괜찮아.
어쨌든간 렉사이 슬슬 top 올라갈 수도 있어. 조심.
오케이, 오케이.
브라움도 안 보인다. 다 안 보인다 이거. 앞에 미드 뭐야? 얘 뭐야?
어, 렉사이, 렉사이.
오시고? 안돼 렉.
아! 미친 새끼. 도라이네? 뭐지, 렉사이? 날 좋아하는 건가? 개이득이긴 한데?
이거 끝났어. 거의 끝났어.
오, 렉사이, 렉사이 궁 썼어, 렉사이 궁 썼어.
오케이, 렉사이 확인. 아니 잠깐만.
아이고, 아이고.
이거
보이네.
에코 형 그거. 야!
호, 형 다른데 오늘? 뭐야?
나 마오카이한테 져본 적이 없다니까.
이거 누구야?
근데 괜찮나? 저기?
완전 멋있는. 오, 얘 무빙 봐라.
나이스. 와, 초식이 좋았다.
아, 근데 Q? 과연? 아까비.
궁 없다잉? 저 살리러. 오, 나이스.
아, 다행이다. 와, 나이스 나이스. 와, 형 탈 나이스.
기가 막혔다 진짜.
와, 진짜 샤프했다 방금.
아, 이게 방송꾼 코치의 섬세함인가?
와, 뭐지?
아, 근데 원래 마오카이한테 질 수 없는 상성이긴 해서 걔 말려도 이기는 그.
역시 장인의 여유. 나이스 나이스.
아, 마오카이 1티, 왜 마오카이가 1tier 진짜 이해가 안 돼 진짜.
오! 그것도 맞지. 어쨌든간. 와, 나이스 샷.
근데 잠깐만. 마오카이 혹시 텔 타나? 안 타는구나. 오케이.
아, 괜찮아 괜찮아, 이겼어. <clears throat>
뭐라고?
<laughs> 그게, 나도 무의식적으로 나와버리네, 이게. 그러니까
그 단어가 좀 맛있긴 해.
아, 다네.
그
그 뜻이 아닙니다, 여러분들. 그러니까 그 상황을 이겼다 이거지.
유리하다.
상황만. 유리하다.
아.
야, 왜 불암을 노려?
오!
아, 근데 이득, 잡았다, 잡았다. 잠깐만. 아, 우리 근접 싸움, 아, 갑자기 훅 싸우는 거 안 좋은데. 아, 아이고. 네? 나 그 단어 외치자마자 지금 이렇게 됐어. 그 금지. 우리가 5대5는 약해. 5대5는 약하고 암살 쪽으로만 천천히 티키타카 한다는 느낌으로. 지금 한번 쳐보려고 해도 돼.
마오카이 짤이다.
지금 미드 밀렸어. 오케이, 이런 거 좋아. 이렇게 천천히, 맞아. 이렇게 천천히 싸워야 돼, 우리는.
마오카이 안 올 것 같은데, 쟤? 나 궁 4초.
안 올 것 같아. 오케이. 나 그랩이.
아, 마우스, 아우, 쉣.
아씨.
마우스가 돌아가 버렸고.
욕 먹어도 될 것 같은데. 아, 전령은 안.
뭐야?
왜 굳이.
이제
이득만 딱 보면 되는데.
내가 먹으면 3용이다.
마오카이 저기 있다.
쟤 진짜 탑신병자다. 안 오네?
<laughs> 개리 형이 인정한 탑신병자.
아, 쟤는 팀원들이 피 찍겠는데?
그니까
용때는 내려와야 되는데. 마오카이 있었으면 몰랐겠는데, 이거?
상대 근접이 좀 잘 큰 편이라서 좀 조심해야겠어.
사실상 사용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. 사용 굳이 막 싸우려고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
네.
우리가 이번 타임 집탐 잡고 미드 푸시하면서 그냥 사용 한번 노려보자. 사용이 엄청 좋은 조합은 아닌데 다이애나가 계속 2인시각 보고 있네. 오케이, 그 top 2번 거 쭉 밀고. 뭐야 뒤에 키아나 올라가지고 있어. 그거 해. 그 잡자. 그거 잡고 같이 용 다 달리면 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우 씨, 땀 냄새 나는 조합.
어디 갔어? 맞았는데? 뭐야?
어우 땀 냄새. 근데 궁 두 개 없어서 이거 괜찮은가? 미드 보시고 상대 사용 주려고 하네? 왜 이렇게 시야를 저렇게 먹지? 이거 조심. 안 당해주면 돼. 우리 미드 밀고 용 갈 거야. <clears throat> 좋았어 좋았어.
오케이, 오케이.
상대 사용 준다. 사용 준다. 아 오네.
근데, 오, 나이스다. 와우.
이러면 용까지 노려봐도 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 바론.
어?
천천히 한번 먹는다는 느낌보다 문다는 느낌으로.
아, 안 보여, 시야가.
아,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사용 먹고 일단 사용 먹고. 오케이
오케이. 아펠 노플이다. 아펠 노플이야?
오케이 3대 4다 이거.
잡았다.
나이스. 고추니! 나이스 형!
어디 끝났다. 좀 아픈데?
먹을 수 있어, 먹을 수 있어, 이거 먹을 수 있어. 에코까지 와.
너무 느리다.
됐다 됐다 됐다. 나이스. 가자 가자.
아니.
뭐야, 마오카이한테 솔킬? <gasps> 쟤 뭐야, 몰라콤 같네?
미친놈이네, 진짜. 네, 이번에 키아나 뒤져가지고.
오케이 오케이
오케이.
오케이. 나 무조건 우리가 더 빠름, 더 빠름.
응, 덤불조끼 같지롱.
나이스. 이제 top을 부탁해. 바로 미드감. 아, 안 하네. bottom이 애들 열었나 보다 그냥.
나이스. 아, 형 진짜 좋았다.
아, 이제하구만.
형 폼 올랐는데?
아, 방송 끄면 괜찮게 하지.
오, 올랐어 진짜로.
딜량, 오, 마오카이와 거품딜. 근데 사실 거품이긴 해.
오.
이게 사실 마오카이도 딜량 1등이거든? 저런 애들이 하잖아? 하루 종일 착지. 뭔 말인지 알지?
아, 알지, 알지. 아, 그래, 나이스, 나이스. 아, 이번에는 일단 솔킬부터가 미쳤어. 거기서 이제 이거.
근데 마오카이랑 딜량.